중년 이후에 발생하기 때문에 보통 퇴행성이라는 수식어가 함께 붙기도 하죠. 말랑말랑한 스펀지 같은 디스크 물질이 신경을 누르면 디스크라고 하지만, 협착증은 디스크의 후종 인대와 골극, 후관절 등의 이상으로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이 눌리는 질환입니다. 제가 앞에서 퇴행성 질환이라는 이야기를 잠시 드렸는데요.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오랜 시간에 걸쳐 질환이 진행되고 통증이 나타나기 때문에 퇴행성 질환으로 분류가 됩니다. 허리가 아프면 무조건 허리 디스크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아닙니다. 앉아있을 때는 괜찮다가도 걸을 때 다리가 저리거나 통증이 있다면 척추관 협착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쉽게 허리를 앞으로 굽힐 때 통증이 느껴진다면 디스크를, 오히려 편안함을 느낀다면 협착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증상으로 환자분들이 질환을 구분하는 데 어려움이 있지만 구조와 원인을 알고 나면 두 질환은 완전 다른 질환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협착증은 X-ray를 통해 척추의 불안정성이나 변형 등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하지만 X-ray로는 정확한 진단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정밀검사인 MRI가 필요합니다. 다리가 저리고 통증이 계속되어 걷는데 지장이 있는데 다리로 가는 혈관에 이상이 없고 척추관이 좁아져 있는 소견이 발견되는 경우 척추관 협착증 진단을 하고요. 허리 디스크에 비해서 치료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되는 편입니다. 통계적으로 협착증의 경우에는 약 오십 퍼센트의 환자들에게 수술이 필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척추관 협착증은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서서히 조금씩 퇴행이 발생하여 발견했을 때는 이미 진행이 많이 된 상태가 대부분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분들에게 수술을 권유하진 않습니다. 검사 결과 협착증 진단을 받았으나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체중 조절이나 허리 근육 운동과 같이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도수치료, 물리치료를 권장드립니다. 이 과정을 통해 증상이 호전되어도 척추관이 다시 넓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재발 방지를 위한 허리 강화 운동을 추천드리기도 합니다.